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짐을 한번 싸보려 합니다. 카메라 세트거든요. 이걸로 지금 찍고 있고, 이거 배터리 지금 짐벌 보조 배터리는 이게 맥세이프거든요. 자, 이거 스피커 여기 그 조그마한 데 놓는 데가 있어요. 또 배터리, 어 배터리 없네. 이거 보조 배터리는 마지막에 넣을 딸로 건데 그냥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내일 등굣길에서 만납시다. 바이바이. 집 근처에 있는 빵집 왔는데 빵이 없어. 네 개? 이렇게? 왜 너는 자꾸 나 커피 가져갈 것 같아. 갑시다. 쟤 뭐해? 쟤 나 찍는다. 쟤, 쟤 도망간다. 카메라로 안 보인다. 야, 나 가방 너무 커. 찍었는데? 나 도찰당함.
안 추워?
예, 더운데요?
그럼 왜 들고 다니는 거야?
나 학교 왔고요. 예. 슬리퍼? 아니길 믿고 싶었어. 널 놓치기 싫었어. 끝.
그래서 모르네, 저는.
갖고 와봐라. 너 입을 거지.
나 쓰리엑스라지를 입어야 될 텐데 이건 뭐야? 죄수복이야? 여기서 갈아입어야 되는데. 주변에 화장실 가서 갈아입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, 나와봐, 나와봐. 지금? 열 시 일 분.
아니, 사이즈, 사이즈, 사이즈.
아, 나 쓰리엑스라지. 화장실 없나?